이천이십사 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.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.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티지 에듀북 N 일일공 노트북 태블릿은 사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와 윈도우 십일 프로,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사가 포함되어 삼십일만 구천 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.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삼 세대는 가성비 뛰어난 노트북으로 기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윈도우 십일 프로 탑재로 실용적이며 학생과 직장인에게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네오북 이천이십사 노트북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휴대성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가벼운 사무작업과 인터넷 서핑에 최적화된 성능으로 윈도우즈 십일을 통해 더욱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육십팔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도 매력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티지 에듀북 N 일일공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교육용 노트북입니다. 빠른 속도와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티지 서비스 센터도 많아 편리합니다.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CHUWI MiniBook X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의 십 점 오일 인치 노트북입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.